야! 이거 야마하 비노 아니야? 안녕하세요, 비노씨. 예. <laughs> 야, 비노 이거 한정판 모델이네요. 이게 여대생들의 로망이잖아요, 아직도. 아, 이거 단종된 지가 꽤 됐는 바이크인데. 수냉식 수냉 라디에이터 보이시죠? 아, 근데 이 구름 색깔, 이거 푸른 색깔은 처음 본다. 그리고 여러분 이거 여기만 좀 이렇게 알곤 용접하시면 배민 커넥트도 가능합니다. 예? 배민 알바. <laughs> 그리고 포지션이 너무 편해서 하, 이게 진짜 추억의 명차인데 내구성 되게 좋고. 야, 이거 시트는 타이거 시트인가요? 어, 타이거였네 또. <laughs> 타이거. 역시 이제 촉감이 좋다. 아, 타이거 때문에 더 빛나는구나. 야마 로고도 있고.
시트 명품 타이거예요.
아, 시트 명품 타이거. 그렇지, 시트는 타이거지. 아, 블링블링한 진짜 작, 작지만 너무 예뻐요, 바이크가. 탐나요. 그냥 출퇴근용으로 갖고 싶은 바이크.
네, 얘는 안 팔 거예요.
이거 뭐 알리바에 샀다는 소문도 있던데, 국내에 없어서. 국내에 이거 신차가 안 나온 지 꽤 됐죠?
아, 얘 없어서 카울은
카울도 다 바꾼 거예요? 아니면 이게 국내에 한 대밖에 없어요? 이 디자인?
한 대밖에 없는 거예요.
야, 소장 값어치 있다. 이거 한 오백만 원에 팔면 되겠다.
카울은 알리에서 구매했어요.
아, 오백은 아니고 적어도 삼백 이상 받을 수 있어요. 한정판이잖아.
한정판입니다.
요건 또 누가 짜줬어요?
이거는 서울역 유바이크에서 해주신 거예요.
아, 유바이크 이거 진짜 이쁘다. 이거랑 이거 한 쌍. 크롬. 크롬, 야, 이거 손기술이 좋네. 야마하 비노였습니다. 넌 나의 비너스, 나는 그냥 비노. 안녕히 계세요.